신천지 예수교회가 이월 이십이일 일 차로 제출한 교회 및 부속기관 천백 곳은 지난 일월 말 기준 국내에 있는 교회, 사무실, 교육관, 모임방, 선교센터, 선교교회, 문화센터, 세미나실, 학생회 센터 등의 개수입니다. 일월 십이일 정기총회에서 발표된 총 천오백이십구 곳은 사람이 모일 수 없는 토지, 주차장 부지, 창고, 개인 소유 및 개인 임차한 건물 등이 포함되었으며 건물의 개수가 아닌 기관의 개수입니다. 부동산의 경우 행정 시스템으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교회 일일이 확인하여 파일로 보고받아 관리를 합니다. 주소가 틀리거나 누락된 곳, 이미 폐쇄된 곳이 있다고 하여 재차 확인을 하였고 토지, 창고, 사택, 기숙사, 개인 소유, 임차 등 모두 포함하여 총 천구백삼 개를 이월 이십팔일에 보건당국에 제공하였습니다. 이십사만여 명에는 해외교회 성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는 이월 이십오일 보건당국에 국내 성도 이십일만 이천삼백이십사 명을 제공했으며 이십육일 저녁 해외교회 소속 성도 삼만 삼천이백팔십일 명 명단도 추가 제공했습니다. 교육생 명단은 질병관리본부에서 이월 이십칠일 요청이 들어왔고 이날 즉시 제공하였습니다. 단 교육생들은 정식 신천지 예수교회 성도가 아니기 때문에 신천지 예수교회에서 임의로 제공할 수 없으므로 보건당국이 명단 유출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는 조건하에 제공하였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는 모든 자료를 정확하게 보건당국에 제출하였습니다. 신천지 예수교회를 비방하는 단체 소속원이 신천지 예수교회가 보건당국의 자료 제출을 거부하거나 허위 자료를 제출 또는 은폐했다며 감염병 예방법 위반죄로 고발한 내용은 신천지 예수교회에서는 보건당국에서 요청하는 대로 적극적으로 자료 제공을 하고 있고 협력하고 있기에 사실이 아닙니다. 또 횡령 배임으로 고발한 내용은 이천십구 년도에 신천지 예수교회를 비방하는 단체와 그 소속원들이 신천지 예수교회 대표 등을 횡령 배임죄로 고발하여 과천경찰서에서 조사하여 혐의 없는 것으로 현재 안양지청에 송치되어 있습니다. 중복된 고발입니다.